이제는 너희가 하나님을 알 뿐 아니라 더욱이 하나님이 아신 바 되었거늘 어찌하여 다시 약하고 천박한 초등학문으로 돌아가서 다시 그들에게 종노릇하려 하느냐. 아멘. 하나님을 아는 것이 은혜입니다. 그리고 그것은요, 반드시 그리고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님께 주도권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너무나도 완전하게 우리 위에 계십니다. 그리고 우리는 죄로 인하여 하나님의 은총을 요구할 모든 권리를 잃어버렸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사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에게 알려주시고 하나님을 알도록 하심으로 우리와 사귀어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요, 갈라디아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제는 너희가 하나님을 알 뿐 아니라 더욱이 하나님이 아신 바 되었거늘이라고 말했습니다. 하나님을 아는 우리 지식에는요, 이처럼 은혜가 우선되어야 한다라고 말합니다. 오늘 성경 구절에 잘 나타나 있듯이 사도 바울은요, 구원에는 하나님의 은혜가 우선적으로 기초가 된다라고 생각하였습니다. 그리스도인이 하나님을 아는 것은요, 하나님께서 그들을 이미 아신 결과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먼저 은혜로 그들을 선택하셨기 때문에 그들이 믿음으로 하나님을 알게 되었던 것입니다. 은혜가 먼저 온다라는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먼저 나와의 관계를 시작하여 주신 하나님께 오늘 우리들은 어떻게 감사하며 어떻게 반응하시겠습니까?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먼저 예수님을 통하여 베풀어 주신 그 구원의 은혜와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런 하나님의 크신 구원의 사랑을 받게 하여 주심을 참 감사드립니다. 주신 은혜에 감격하며 더욱 하나님을 알아가도록 힘쓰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